시험에 여러 번 출제되었던 F 합성 에프엑스는 X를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 점화식을 유도하기 전에 혹시 모르는 친구가 있을까봐 일반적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고 점화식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짜리 일단 일이 일로 대응이 되면 당연히 이가 이로 대응이 되어야 하죠. 이런 케이스가 있고요. 일이 이로 가면 이는 일로 가야 돼. 마찬가지로. 자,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보니까 일자랑 X자랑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X자의 개수로 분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얘를 어떻게 분류한다고? X자의 개수. 그러면 일단 X자가 없을 때는 일자만 세 개, 그 다음에 X자가 한 개가 가능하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얘는 한 가지가 되고, 자, X자를 고르면 세 개 중에 두 개, 그래서 네 개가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아, 요 케이스 일단 X자가 없으면 전부 일자, 그 다음에 X자가 한 개, X자가 두 개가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얘는 한 가지, 네 개 중에 두 개 골라서 X자로 놓을 거야. 얘는 네 개 중에서 두 개 골라서 X자로 놓으면 나머지 두 개 자동 X자입니다. 그런데 이 팩토리얼로 나눠야 돼. 왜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일, 이, 삼, 사를 자, 골랐을 때 일, 이를 X자로 고르면 삼, 사 자동 X인데 이 사 씨 안에 삼, 사가 있다면 얘는 또 일, 이가 자동 X자니까 둘이 똑같아요. 뭐라고? 조 나누기라고. 그래서 X자의 개수가 두 개면 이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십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케이스, 자, X자의 개수가 빵 개, 그 다음에 한 개, 그리고 두 개가 가능하겠죠.
자, 요 케이스 일, 얘는 오 씨. 자, X자의 개수 두 개 이상 등장하면 조 나누기야. 그러면 오 씨 이, 세 개 남았어. 삼 씨 이. 이렇게 하시고, 자, 이 팩토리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얘 계산하면 일 더하기 십, 그리고 여기는 여기 나누면 오고요, 십오예요. 그러면 이십육. 자, 그 다음 케이스. 자, 여섯 개짜리입니다. X자의 개수가 빵 개, 그 다음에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가 가능하죠. 괜찮죠? 자, 그러면 일 더하기 얘 뭐야? 육 씨. 자, X자가 두 개 이상 등장하면 조 나누기라고 육 씨 네 개 남고 사 씨 얘를 이 팩토리얼로 나눕니다. 그 다음에 얘는 덩어리가 세 개네요. 삼 팩토리얼로 나눈다고. 그러면 여섯 개 중에 두 개 고르고 네 개 중에 두 개 고르고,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시면 칠십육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어서 점화식을 유도해 볼게. 점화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숫자로 한번 해보고 n으로 확장을 해볼게요. 자, 요 식을 만족하는, 요 함수를 만족하는 f의 개수. 자, 그 집합 원소의 개수가 n개일 때를 에이엔이라고 쓸게. 얘는 원소의 개수가 n개야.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럼 얘는 원소의 개수가 한 개니까 에이원이죠. 자, 에이원 한 가지밖에 없어요. 다시 얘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는 에이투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케이스가 요 케이스가 있고 요 케이스가 있는 거였어. 아까 했어요. 이. 자, 그러면 에이삼을, 에이삼을 에이원, 에이투로 표현을 할 건데, 자, 요 케이스 네 가지 중에는, 자, 특정한 수, 제가 일이라고 해보면 일이 대응되는 수로, 자, 분류를 해보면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하나, 둘, 세 개야. 그죠? 만약에 일이 일로 가게 되면 자, 다시 어떻게 분류할 거냐면 일이 일로 가는 케이스랑 일이 일이 아닌 숫자로 가는 케이스로 분류를 할 거야. 만약에 일이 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밑에는 일자 아니면, 자, 일이 일로 갔을 때 밑에가 X자가 가능하죠. 그러면 얘네들은 숫자가 두 개인데 이 대응 관계가 얘랑 똑같죠. 일자, X자. 그래서 얘를 에이 투라고 쓸 수 있어요. 다시 일이 일로 가는 케이스는 일자 아니면 X자, 에이 투랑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이 일이 아닌 다른 수로 가는 케이스 이로 갔어요. 그러면 이는 일로 가야 되지? 화살을 받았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삼은 삼으로 가야 돼. 얘 몇 개짜리? 한 개짜리. 그래서 에이 원 요 한 개짜리랑 같다고. 그런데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이뿐만 아니라 삼도 있으니, 삼도 있으니 이렇게 갈 거고, 그러면 여기도 에이 원 따라서 이 에이 원이죠. 그러면 이 이라는 숫자는 보니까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두 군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더해주면 에이 삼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다시 어떻게 한다고? 일이 일로 가는 경우, 일이 일이 아닌 숫자로 가는 경우로 분류한다고. 자, 그러면 n개짜리에서 자, 어떻게 분류한다고? 일이 일로 가는 케이스랑 아닌 케이스로. 그러면 일이 일로 가면 요 나머지 n 빼기 일 개가 아까처럼 대응이 되면, 조건에 맞게 대응이 되면 되니까 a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가면 이는 일로 가야 되니까 몇 개 남았어? n 빼기 이 개 남았어. 조건을 만족하게 대응시키면 되는 거야. 그러면 a의 n 빼기 이죠. 그런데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이부터 n개, n까지 n 빼기 일 개죠? n 빼기 일 개 곱하면 될 것 같아. 이 둘을 더하면 에이엔이 되겠죠. 자, 에이 제로는 없으니 n은 삼 이상.
따라서 얘가 점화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만약에 저 상황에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네 개짜리 구하라고 하면 여기다가 사 대입한다고. 자, 얘는 사라고 했죠? 다시 한 번만 해볼게. 에이 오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오 집어넣는다고. 얘가 뭐예요? 다섯 개짜리 이렇게 되고, 자, 에이 사는 십. 예, 사였어. 그래서 이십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원소의 개수가 크게 나왔을 때 이렇게 풀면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